안녕하십니까, 신쌤입니다. 실기 시험시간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. 삼십일 번 다음 대상자의 세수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코털이 나와 있어도 깎지 않는다. 이 번 세수는 반드시 침상에 누워서 해야 대상자가 안전하다. 삼 번 눈곱이 있는 쪽부터 닦는다. 사 번 눈, 코, 입 주위, 귀, 이마, 뺨, 목 순서로 닦는다. 오 번 대상자가 원하면 거울을 볼 수 있게 한다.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정답은요, 오 번입니다. 대상자가 원하면 거울을 볼 수 있게 한다. 삼십이 번 치매 대상자의 수면 장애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낮잠을 충분히 자도록 권유한다. 이 번 실내 온도는 덥게 해준다. 삼 번 음악을 크게 틀어놓는다. 사 번 낮에 꾸벅꾸벅 졸 때는 잠을 자도록 도와준다. 오 번 잠에서 깨어나 외출하려고 하면 요양보호사와 함께 동행한다. 정답은요, 오 번입니다. 잠에서 깨어나 외출하려고 하면 요양보호사와 함께 동행한다. 삼십삼 번 빈혈이 있는 대상자에 대한 치료 및 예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식사 시 철분 섭취를 늘린다. 이 번 비타민씨를 함께 섭취한다. 삼 번 출혈을 일으키는 문제가 있으면 의사와 상의한다. 사 번 고지방 식이로 영양을 공급한다. 오 번 처방된 철분제를 복용했는지 확인한다. 정답은요, 사 번입니다. 고지방 식이로 영양을 공급한다. 삼십사 번 장기 요양 인정 최소 유효 기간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삼 년, 이 번 이 년, 삼 번 육 개월, 사 번 일 년, 오 번 사 년. 정답은요, 이 번 이 년입니다. 삼십오 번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심장 충격 버튼을 누른 후 대상자에게서 물러나게 한다. 이 번 심장 충격 실시 후 십오 대 이 비율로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한다. 삼 번 의식이 없는 대상자에게 실시한다. 사 번 오른쪽 패드는 오른쪽 빗장뼈 밑에, 왼쪽 패드는 왼쪽 중간 겨드랑이 선에 붙인다.
오 번 전원켜기 전극 패드 부착, 심장 충격기 시행, 심장 리듬 분석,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행한다. 정답은요, 사 번입니다. 오른쪽 패드는 오른쪽 빗장뼈 밑에, 왼쪽 패드는 왼쪽 중간 겨드랑이 선에 붙인다. 삼십육 번 임종이 가까운 대상자의 요양보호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침상 머리를 낮춰준다. 이 번 대상자에게 전기 담요를 사용한다. 삼 번 잠자는 시간이 길어지면 말을 걸어 자극한다. 사 번 내가 누구냐고 물어본다. 오 번 침상에는 혼이불 밑에 방수포를 깔아준다. 정답은요, 오 번이죠. 침상에는 혼이불 밑에 방수포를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삼십칠 번 다음 욕창 단계이다. 잘못 연결된 것은 일 번 사 단계 뼈와 근육까지 괴사 진행, 이 번 오 단계 피하 지방을 포함한 피부에 손상을 입을 때, 삼 번 삼 단계 깊은 욕창이 생긴다. 사 번 이 단계 물집이 생긴다. 오 번 일 단계 색깔이 일시적으로 없어져 하얗게 보이고 열감이 있다. 정답은요, 이 번이죠. 오 단계 피하 지방을 포함한 피부에 손상을 입을 때. 삼십팔 번 섬망 대상자에 대한 치료 및 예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환경을 자주 바꿔준다. 이 번 밤에 불을 반드시 끈다. 삼 번 낮에도 창문을 닫아준다. 사 번 큰 목소리로 지시한다. 오 번 대상자와 접촉하는 사람의 수를 줄인다. 정답은요, 오 번입니다. 대상자와 접촉하는 사람의 수를 줄인다. 삼십구 번 대상자의 기저귀 교환 순서로 옳은 것은 가. 대상자의 몸을 옆으로 돌려 눕히고 기저귀를 교환한다. 나. 피부의 발적, 상처 등을 세심히 살펴본다.
다. 더러워진 기저귀는 바깥면이 보이도록 말아 넣은 후 뺀다. 라. 물티슈로 닦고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 건조시킨다. 일 번 가나다라, 이 번 나다라가, 삼 번 날아다가, 사 번 달아나가, 오 번 달아가나. 정답은요, 사 번입니다. 다, 라, 나, 갑니다. 사십 번 바닥에 앉아있는 대상자를 휠체어로 옮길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일 번 요양보호사가 휠체어를 잡는다. 이 번 대상자의 건강한 쪽 무릎을 세운다. 삼 번 대상자의 양쪽 무릎을 바닥에 지지한다. 사 번 대상자가 휠체어를 잡게 한다. 오 번 휠체어의 잠금 장치를 잠근다. 정답은요, 오 번입니다. 휠체어의 잠금 장치를 잠근다. 사십일 번 요양보호사가 호스피스 병동에 들어갔을 때 대상자가 불안정하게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. 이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화를 한다. 이 번 움직이지 못하게 억제한다. 삼 번 이마를 가볍게 문질러 준다. 사 번 손을 잡아준다. 오 번 큰 소리로 말한다. 정답은요, 삼 번입니다. 이마를 가볍게 문질러준다. 사십이 번 심폐소생술 시 가슴 압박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팔꿈치를 구부린다. 이 번 손가락은 가슴에 닿게 한다. 삼 번 흉골의 아래쪽 절반 부위를 압박한다. 사 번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동시에 해야 한다. 오 번 일 분에 팔십 회 속도로 한다. 정답은요, 삼 번입니다. 흉골의 아래쪽 절반 부위를 압박한다.
사십삼 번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를 이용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상자의 오른쪽 손에 지팡이를 잡게 한다. 이 번 왼쪽 발의 앞 십오 센티미터, 옆 십오 센티미터 지점에 지팡이 끝을 놓는다. 삼 번 요양보호사는 왼쪽 옆쪽에서 겨드랑이를 잡고 보조한다. 사 번 평지에서는 왼쪽 발부터 앞으로 옮겨 놓는다. 오 번 계단을 올라갈 때는 오른쪽 발부터 앞으로 옮겨 놓는다. 정답은요, 이 번이죠. 왼쪽 발 앞 십오 센티미터, 옆 십오 센티미터 지점에 지팡이 끝을 놓는다. 사십사 번 대상자가 넘어져 외상이 의심될 때 이 차 손상 없이 안전하게 이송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상자에게 최대한 움직이도록 유도한다. 이 번 혼자서 대상자를 들어 올린다. 삼 번 척추 고정판을 이용하여 무릎, 손목과 엉덩이, 윗팔 순서로 고정한다. 사 번 대상자의 등을 곧게 펴서 무릎을 굽혀서 들어 올린다. 오 번 밀고 당길 수 없는 대상자는 바로 들어 올린다. 정답은요, 삼 번입니다. 척추 고정판을 이용하여 무릎, 손목과 엉덩이, 윗팔 순서로 고정한다. 마지막 문제입니다. 사십오 번 치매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호기심을 유발하며 왜라는 질문을 많이 한다. 이 번 새로운 물건을 활용해서 대화를 시도한다. 삼 번 대상자의 요구를 알기 위해서는 막연한 질문을 하지 않는다. 사 번 대상자의 이름을 부르고 자신은 밝히지 않는다. 오 번 대상자에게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설명하는 것이 효과적이다. 정답은요, 삼 번이죠. 대상자의 요구를 알기 위해서는요, 막연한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. 삼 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